자, 지금 시장이 어떤 시장이냐면요. 저는 폭풍 전야 같은 시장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 반감기 시장과 지금의 시장이 너무나도 다른데 지금 공급량이 육 점 이오 개에서 삼 점 일이오 개로 줄어든 이 상황에 비트코인은 고요하죠. 지금 구간 자체가 방향성이 딱 상방인지 하방인지 결정되어가는 그 직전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 구간에서도 롱을 외칩니다. 작년과 똑같아요. 저는 계속해서 롱을 외치고 있는 사람이고 이 비트코인이 올해 이억 갈 거라고 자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우리 여러분들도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나머지 알트코인들로 돈 벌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와 더불어서 우리 여러분들이 사지 말아야 될 코인, 그리고 반드시 사야 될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제가 비트코인 롱을 보는 이유는 뭐냐면요. 최근에 이 반감기 직전에 이 구간에서 정말 기가 막히게도 저점 라인을 잘 지켜주면서 버팅겼어요. 그리고 지금 육십 일 이평선 깨지 않고 이 구간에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차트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지금 띄워놓은 이 표가 어떤 표냐면요. 새로운 고래들, 그러니까 신규 고래들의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금액이 옛날 오래된 고래들의 투자 금액의 거의 두 배 정도 되는 수준을 알려주는 그런 도표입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여러분. 단기 고래들이 어느 정도의 장기 고래들의 물량을 먹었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먹었다라는 건 뭐냐? 손바뀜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이 손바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조금 제가 풀어드리면요. 어, 어떤 물량을 쥐고 있는 세력들이, 그러니까 이런 물량들을 핸들링하는 세력들이 어느 정도는 바뀌었는데 그 주체가 장기 홀더에서 단기 홀더로 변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고, 이런 사이클 자체가요. 보통은 대세 상승이 발생되기 전에 한 번쯤 일어나게 되는 현상입니다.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 이런 단기와 장기 물량 자체의 손바뀜이 일어났다라는 건 현 구간에서 어느 정도의 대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요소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또 지금이 그 대세 상승 그 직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표에서도 어느 정도의 의미를 찾아볼 수 있는 게 뭐냐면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품의 거래량과 그 다음에 유출까지 모두 줄어들면서 수렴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수렴을 한다라는 건 결론적으로 방향성이 결정이 된다라는 건데, 저는 하방보다 상방을 보고 있고 모든 자료들이 상방을 외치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하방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상방의 무게중심을 맞추고 있다는 점 설명드릴게요. 자, 그런데다가 정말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육억 달러 규모의 순유입이 진행이 되면서 칠십 거래일 연속 자금 순유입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 말인즉슨 그냥 돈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비트코인에 들어오고 있는데 이 기록 자체가 미국 이티에프 역사상 십 위 안에 드는 연속 순유입이라고 하고요. 결론은 뭐다? 이 투자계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것이 비트코인이고 지금 대세 상승 그 초입 구간에 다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거 영향력 있는 뉴스는 아닌데 하나 소개를 해드리면요. 케네디 주니어가 대통령이 되면 미국 예산 전체를 블록체인으로 공개하겠다라는 언급을 했습니다. 어, 사실 이게 코인 가격 자체에 그렇게 큰 드라마틱한 영향을 주는 건 아니지만요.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 정치인이 이런 포부를 밝혔다라는 것 자체가 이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의 위상을 알 수 있는 그런 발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는 포인트다 강조드리면서 비트코인 상방에 대해서 전혀 의심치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따라서 이 폭풍전야에 있는 비트코인, 이 구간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담아두셔야 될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비추하는 코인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첫 번째 비추하는 코인이 뭐냐면 엠블입니다. 어, 엠블을 제가 비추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차트적으로 이 구간에서 추세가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추세가 무너졌단 말이에요. 무너지면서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을 시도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이라든지 거래량도 not bad입니다. 어, 그런데 제가 굳이 비추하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십 원도 채 되지 않은 역전 코인인데다가 거기다가 시총이 이천억 분이 안 됩니다. 어, 단순히 이천억만 되는 게 아니라 제가 항상 이 거래량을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 엠블이 거래되고 있는 게 업비트에서 팔십육 퍼센트나 되는 거예요. 이 말인즉슨 그냥 김치다라고 보셔도 되는 거고요. 김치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거는 조금 지저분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저는 이런 코인을 스윙으로서 권장드리거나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어, 만약에 자리가 보인다면 단타 위주로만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코인 타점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지금 구간에서 돌파가 나와줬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자리매김을 하면서 더 상방으로 쏘는지 이거를 보면서 대응을 해 나가야 될 거라고 보고, 얘는 무조건 단타 관점으로만 조금 보셨으면 좋겠어요. 길게 끌고 갈 스윙이라든지 중기 코인은 절대 아니니까 이 김치 코인은 여러분들 꼭 단타성으로만 접근하시기를 바랄게요. 혹시라도 이 엠블코인 타점 내가 물려있는데 어떻게 물타서 빠져나가야 될지 모르겠다, 아니면은 나는 엠블코인 단타 타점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하단에 제가 개인 연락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엠블 타점이라고 요청해주세요. 요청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이 엠블코인 타점 요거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엠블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단타로서만 권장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스윙으로 조금 끌고 가시면 괜찮은 코인이 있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오늘 말씀드릴 코인 폴리메쉬 코인입니다. 폴리메쉬 알더블유에이 이슈로 인해서 요렇게 펌핑이 나왔다가 한번 꺾였어요. 그런데 이 구간에서 어떻게 되고 있어? 쉬어가는 흐름이에요. 이렇게 쉬어갈 때는 우리가 어느 정도 접근을 해도 좋아요. 어, 폴리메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단타로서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약간의 스윙 느낌, 그냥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끌고 갈 수 있는 이 스윙으로 여러분들이 바라보신다면 어, 좀 괜찮은 재격인 코인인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폴리메쉬의 장점이 뭐겠습니까? 알더블유 거의 대장격으로 움직이면서 한 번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네요. 한 번이 아니고 어, 주봉으로 보시면 거의 이 주 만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의 퍼포먼스가 나와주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폴리메쉬는 알더블유에이 대장격으로 업비트에서 움직인 이력이 있는 코인. 그런데 이 알더블유에이가 반짝 먹거리냐? 전혀 아니죠. 얘는 계속해서 발라먹을 수 있는 미래 먹거리죠. Real world asset. 돈의 물줄기가 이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 알더블유에이 코인은 모아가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일 주, 이 주를 이 폴리메쉬에서 말씀을 드린 거는요. 수익 주면 먹고 나오면 되는 그런 전략 사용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현 위치에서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아 조정받으면 완전 thank you. 담아도 무방하다. 특히 최근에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나가면서 이 구간에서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요 파동에서 눌림목 줬을 때 잡기가 수월하다라는 거겠고, 폴리메쉬 같은 경우에는 어, 오천억 정도 되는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고요. 이 폴리메쉬의 사이트에 들어가도 우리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permission이라는 키워드 보이실 거예요. 허가형 블록체인으로 이 규제 하에 있는 자산을 증권형 토큰의 형태로 이 블록체인에서 지원하기 위해서 구축된 코인인 만큼 알더블유에이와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는, 그래서 현 구간 쉬어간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펌핑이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다. 그래서 보수적으로 접근하면요, 얘는 전 고점까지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수익이 나와줍니다. 여러분들이 사고 일, 이 주 정도 보유하셨는데 오십 퍼센트 수익 나오지 않더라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뜨는 거 이거 챙겨가셔도 좋고요. 나는 이거에 만족하지 않고 시간을 조금 투자해서 오십 퍼센트까지 바라볼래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시간 투자를 하셔서 바라보셔도 되는 무방한 코인이다라고 강조드릴게요. 얘는 끌고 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폴리메쉬 타점을 정말 정확하게 잡아야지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으시겠죠. 따라서 폴리메쉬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문자로 폴리메쉬 타점 요청합니다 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께 폴리메쉬 타점, 기가 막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기 편하게끔 타점 콕 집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한테 타점 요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요, 바로 세타퓨엘인데요. 세타퓨엘은 어, 지금 딱 돌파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며칠 전이었죠. 며칠 전에 세타퓨엘이 요렇게 윗꼬리를 두 번이나 만들면서 새로운 신고가를 썼습니다.
사실 세타퓨엘이 작년부터 퍼포먼스가 정말 대단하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애매했는데 느닷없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 넘어서서 큰 펌핑이 나와줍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이월 저점으로 고점까지 잇는다면 이백 퍼센트가 넘는 퍼포먼스가 나왔거든요. 세타퓨엘이 올라갈 수 있었던 기본적인 동력은요, 에이아이라는 키워드였어요. 세타퓨엘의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에이아이라는 키워드, 이 단어 바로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어, 세타퓨엘은 이 스트리밍을 지원해주기 위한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 이 스트리밍 최적화, 그 다음에 브이알 콘텐츠, 에이아이 같은 인공지능을 더불어서 이 미디어 회사에서 필요로 하는 확장성, 안정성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묻은 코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에이아이 퍼포먼스가 나왔을 때 세타퓨엘도 역시 이 업비트 에이아이 테마 안에서, 이 메타 안에서 움직였었던 무빙 자체가 강했기 때문에 에이아이 코인으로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어, 지금 상승 파동을 조금 그려드리면요. 이 구간에서 저점과 고점 계속해서 높여 나가고 있는데 사실 얘는요, 타점을 정말 잘 잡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구간에서 돌파를 해주면 완전히 좋은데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면 더 좋아요. 밀리면 우리는 더 저가에서 살 수 있는 thank you인 가격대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격까지 안 오고 놓쳐버릴 수도 있어요. 따라서 얘는 어떻게 접근하시면 되냐면 이분할 전략을 사용하시면 좋아요. 세타퓨엘에 넣을 그 시드 자체를 한 번에 들어가지 마시고 일 차, 이 차 이렇게 나눠서 매수 진행을 하시면 세타퓨엘로는 절대 돈 잃지 않고 돌파든 조정 받았을 때 타점 잡는 거든 양방향 전략 사용하시면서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는 거죠. 따라서 매의 눈으로 보고 있다가 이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잡는 첫 번째 방법, 그리고 이 구간에서 돌파했을 때 잡는 방법, 요 두 가지 전략 사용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돌파를 했을 때 잡았어. 일 분할 매수한 게 잡았는데 날라갔어. 그럼 그거 그대로 팔고 수익 내고 나오시면 되는 거고요. 매 눈으로 보다가 밀리고 있어. 그럼 밀릴 때 이 구간에서 잡으시면서 비중 확대해 나가시는 전략 사용해도 너무나도 thank you다. 그런데 이 구간에서 잡았는데 밀리네? 라고 하면 그때 이 분할 매수로 진행을 하면서 비중 확대, 그 다음에 단가 조절하실 수 있는 거죠. 물타기 하라는 말씀이에요. 따라서 일 분할, 이 분할 매수로 진행하시면서 전략 잘 잡고 가시면 세타퓨엘로는 쏠쏠하게 챙겨먹고 나오실 수 있어요. 현 구간 너무나도 매력적인 차트고 이미 요때 과거 묵은 매물들을 어느 정도 소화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올리는 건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습니다. 현 구간 매력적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나는 타점을 잘 못 잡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세타퓨엘 타점 알려주세요. 어디에서 매수해야 되나요? 저한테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세타퓨엘 매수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어디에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물려 있다 하시는 분들도 상관없어요. 어떤 고점에 물려 있던 상관없이 제가 물타기 타점까지 말씀해 드릴 테니까 요대로만 따라하시면 세타퓨엘 손해보는 일 없습니다. 자, 지금 코인 자체가 여러분들 제가 폭풍 전야라고 말씀을 드렸죠. 주봉으로도 보시면은 이 구간 자리매김 너무나도 매끄럽게 해주고 있고 월봉이 또 기가 막히거든요. 월봉 신고가 쓰고 첫 번째 눌림입니다. 이 첫 번째 눌림에서는 절대 끝나지 않아요. 한번 조정받고 무조건 더 가는 그림 나오거든요. 따라서 이 기회를 여러분들 반드시 잡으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이백 퍼센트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이백 퍼센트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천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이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삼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이천이십사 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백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이백 퍼센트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이천이십사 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 일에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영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영 점 영영영영삼이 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삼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이천이십 년에 시바이누 일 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삼천이백만 달러, 한화로 사백삼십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일 달러 천삼백 원쯤으로요. 그러니까 천삼백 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천삼백 원으로 사백삼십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팔천 불을 투자해서 오십이억 불, 무려 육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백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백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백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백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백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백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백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